대학에 시험을 봤는데 원래 좀 좋은 데를 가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실력이 딸릴 것 같아서 조금 내려서 간 게 이제 우리 서울대 문리대 철학과였어요. 근데 우리는 돈하고는 상관없는 직종이야. 예술가가 무슨 돈하고 상관있어. 그림 팔 때 이거 몇 분짜리 그리겠다고 그림 그리는 화가가 어디냐. 그건 장사꾼이지.
자기 일에만 충실하지 돈에 연연 안 하고 그런 걸 존경하지. 욕심이 없잖아요. 물욕에 욕심이 없어서 안 늙는 거야. 내가 존경하는 거는 이분은 그게 애초에 없어. 물욕.
이쁘고 아름답고 멋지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프로그램 하나 잘 만나가지고 떠가지고 광고 많이 하고 돈 많이 버는 스타. 출연은 잘 안 하면서 나 이런 스타를 병신 막 그걸 연기라고 하겠냐? 다시 이런.
저 연기 현장에서 후배들한테 어떻게 무서운 편이세요?
난 무서운 편 아니에요. 어, 난 무서운 편 아니야.
제가 여쭤볼.
참 상당히 친하다고.
어떻게 하면 꼰대가 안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이거 젊은이, 아니 젊은 사람이 방목표가 토익 점수 하나 올리는 건가? 아이고 참. 전에 나이에 할 수 있는 더 가치 있고 아름답고 창조적이고. 나이 먹었다고 주저앉아가지고 어른 행세하고 대우나 받으려고 주저앉으면 늙어버리는 거고.
이순재는 천구백삼십사 년생, 올해 구십 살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최고령 배우이자 대한민국의 살아있는 역사로 인정받는데요.
저는 천구백삼십사 년 시월 십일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를 따라서 서울로 내려옵니다. 물론 일제 때예요. 거기서 해방을 맞이했어요. 서울중앙교를 들어갔다가 육이오가 납니다. 육이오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심지어 그는 이십 대라는 이른 나이에 배우가 되어 무려 육십칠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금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죠.
이게 몸살이면 못해. 몸살이면 못한다고. 예, 그러니까 아유 힘든데 못하지 그럼 못하는 거고. 그래 한번 해봐. 어, 어디 어디 누가 지나 한번 누가 누가 거기 지나 한번 보자고 덤벼들면 되는 거예요. 아이 뛰는 게 얼마나 좋아. 그게 생명력이라고. 움직일 수는 자꾸 움직여야 돼.
그런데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 배우 활동을 한 그가 여태껏 번 돈이 별로 없다고 하면 믿어지시겠습니까?
물론 신구 선수도 마찬가지지만 나도 지금 뭐 빌딩 하나 없다고. 평생을 해왔는데도 태어나서 그런 것들 사는 거 없어요.
네네네.
어.
선생님 어디 어디 보고 다니세요 요즘?
거기 깜깜해.
아, 아.
그래서 벌써 돈 벌었지. 우리가 민속촌을 삼십 년 댕겨도 거기 그때 허벌판이야.
어.
이에 사람들은 대체 왜 그런지 의문을 가졌는데요. 사실 이순재는 애초에 돈 욕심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이었죠.
자기 일에만 충실하지 돈에 연연 안 하고 그런 걸 존경하지. 욕심이 없잖아요. 물욕에 욕심이 없어서 안 늙는 거야. 내가 존경하는 거는 이분은 그게 애초에 없어. 물욕. 뭐 이거 해서 우리 뭐 어, 집안을 어떻게 해주고 애들을 어떻게 해주고 이런 게 없어. 뭐 집은 뭐 물만 새지 않으면 되고 난 되게 자동차는 굴로만 가면 되고 된장 먹으면 되고 그런 사람한테 뭐라 얘기를 해.
그가 돈에 별로 욕심이 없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순재가 젊었던 과거에 비해 훨씬 나아진 현재에 충분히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대학 졸업하고 군대 삼 년 하는데 아직도 밥벌이를 못해가지고 용돈 달라는 소리가 안 나. 그 당시 라면이 있었으면 세 끼 라면 먹었을 거예요. 그리고 영양실조에다 머리도 안 잘랐을 거란 말이야. 그 거지 꼴일 거야 아마. 요즘 참 세월 좋아졌어. 과거에 뭐 인기 있어봤자 수익상으로 어떤 경제적으로 큰 보답이 되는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예전에는.
왜냐면 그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그 옛날 말이야. 하도 못 먹으니까 우선 먹는 게 중요하니까 지금 안 먹는 게 중요하잖아. 옛날에 우선 꼭 무조건 먹어야 돼. 하여튼.
그리고 암울했던 그 당시 배우라는 직업은 더더욱 암울한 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연기 자체를 사랑한 것이지 돈을 잘 벌고 싶어서 배우라는 직업을 택한 것은 결코 아니었으며 그 초심과 신념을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었던 것이었죠.
젊었을 때는 맨 하발이 우리 직종이야.
네. 연 배우, 가수.
그러니까 우리 직종은 구십 퍼센트가 반대한 직종이라고. 다가가기도 힘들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미친놈 아니면 할 수가 없었어. 그러나 이 직종에 대한 가치관을 우리는 느꼈기 때문에 이걸 끌고 나온 거야. 무슨 출세하려고 유명해지려고 돈 벌려고 하는 직업 아니야. 아니, 우리는 돈하고는 상관없는 직종이야. 예술가가 무슨 돈하고 상관있어.
선생님.
그림 팔 때 이거 몇 분짜리 그리겠다고 그림 그리는 화가가 어디냐. 그건 장사꾼이지. 젊은 친구들이야 뭐 이제 아직도 기회가 많으니까 돈 많이 받고 올 수 있는 기회가 오겠지 하는 생각인데 우리는 또 그렇진 않단 말이야. 아무래도 이제 나이에 한계가 있으니까 조금 지나면 또 못하게 된단 말이야. 돈하고 상관없이 내 본령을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 순재야, 오늘날까지 연기한다는 걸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남은 시간에도 더욱더 열심히 하기 바란다.
그의 신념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그는 사실 서울대를 졸업할 만큼 엄청나게 비상한 머리와 안정적인 미래를 지내고 있었음에도 굳이 당시 가난하고 하대받는 배우의 길을 선택할 정도로 연기를 사랑했던 것이었죠.
대학에 시험을 봤는데 원래 좀 좋은 데를 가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실력이 딸릴 것 같아서 조금 내려서 간 게 이제 우리 서울대 문리대 철학과였어요. 근데
이런 그는 이천 년대 이후 너무 물질주의로 변질되어가는 배우들에 대해 소신 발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저 개인적인 편견인지 모르지만 저는 스타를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하나는 이쁘고 아름답고 멋지고 그러면서도 어떻게 프로그램 하나 잘 만나가지고 떠가지고 광고 많이 하고 돈 많이 버는 스타. 출연은 잘 안 하면서 나 이런 스타를 모델 스타라고 합니다. 근데 인기도 높으면서도 연기를 알차게 하는 스타, 이 스타를 나는 액팅 스타라고 구분합니다. 난 여러분 모두가 액팅 스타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때는 죽으나 사나 이것밖에 먹을 길이 없으니까 평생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돈 벌고 부자가 되기 때문에 호기심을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다고. 또 그 다음부터 오는 과정은 인기도 떨어지고 과연 그걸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필요한 그런 배우들, 지금 당당하게 주인공으로 빛나는 배우가 나이 먹어가지고 더 원숙한 배우로 평생을 해야죠. 이런 배우들이 우리 필요하다. 그걸 예술가다. 사회적 조건으로 봤을 때 우리가 무슨 공식적인 공인은 아니지만은 공인적 성격을 띠고 있어요. 네. 왜? 우리가 하는 행위가 모든 관객들이나 혹은 청소년들한테 다 영향을 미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이 인기가 올라갔을 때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돈을 줬든 안 줬든 그건 후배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 나이 많다고 일침 날리는 거 보니 이순재 완전 꼰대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최고령 배우들 중 가장 꼰대와 거리가 먼 사람이며 가장 꼰대를 싫어하는 장본인이기도 했죠. 이순재는 스스로 꼰대가 되지 않기 위해 항상 행동을 조심하며 산다고 하는데요.
저 연기 현장에서 후배들한테 어떻게 무서운 편이세요?
나는 무서운 편 아니에요. 어, 난 무서운 편 아니야.
제가 여쭤.
상당히 친하다고.
어떻게 하면 꼰대가 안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
능동적으로 참여해야 돼요. 그다음에 어른 행사하려고 들지 마.
운동에 참여.
그 이유는 바로 어른 대접을 받으려 할수록 오히려 절대 젊은 사람들과 가까워질 수 없고 결국 혼자 고립되기 때문이라는 말을 남겼죠.
왜냐하면 우리 작업이라는 것은 공동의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의 작업 시스템에서 내가 나이도 많, 제일 많단 말이에요. 내가 에, 엄마 왜 인사 안 해? 야, 연출이 와봐. 이 병신, 막 그걸 연기라고 하냐? 다시 해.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분위기 얼어버린다고. 올리지 그러면 나 안 올릴 게 뭐 있어. 나 혼자 버티고 앉아 나 혼자만 외롭지. 그렇잖아. 늙은이가 뭐 지가 늙었다고 곁에 뭐 다 벤치지 누가 애들이 같이 있나니. 옛날엔 그래서 나이 먹었다고 뒤로 뒷진한 홈이나 잡고 앉았고 애들 큰 소리 하고 앉았는데 그러면 애들이 같이 그거에 가지도 않아. 이러면 아이고 다 도망가지. 또 야동도 마찬가지야. 근데 끝나고 났더니 어디서도 욕하는 사람이 없어. 오히려 애들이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애들이 생각해보니까 어, 저 할아버지의 관심사는 내 관심사는 똑같단 말이야.
물론 그는 최소한의 어른 행세는 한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도움되는 조언을 해주는 것인데요. 중요한 건 이 조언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한테만 꺼낸다는 것이었죠.
결정적으로 내가 봤을 때 아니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또 본인이 수용할 수 있는 표정이 보이면은 덧붙여 얘기하는 거야. 그건 그게 아니고 이런 거 아니냐? 뭐 이런 부분이 내가 보기엔 좀 부족한 거 같은데.
이런 그가 젊은 사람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었던 대표적인 조언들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거 젊은이, 아니 젊은 사람이 방목표가 토익 점수 하나 올리는 건가? 아이고 참. 전에 나이에 할 수 있는 더 가치 있고 아름답고 창조적이고 더 멋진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가 말이야. 더 신나고 가치 있고 진짜 성장할 수 있는 더 창조적인 일들을 해야지. 그 나이에 사랑도 더 절절하게 해보고 이별로 아파도 해봐. 그리고 친구랑 여행 계획도 세워서 다녀오고 옆에서 마음 아파하는 친구랑 새벽같이 술도 같이 마셔주는 게 어디 토익 따위에 비할 일이겠냐고. 우정도 지금 뜨겁게 다져놔야 내 나이가 되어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야. 하루 이틀 장사할 것도 아닌 거고 손해본 듯 하는 게 더 오래 간다. 일 등이 되려고 아웅바동 하지 말 필요는 없다 이게.
이 등, 삼 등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 적이 없어진다고. 어, 적이 없으면 삶의 평화가 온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조그마한 이해 때문에 싸운 데서 불행이 오기 시작하고 그럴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에요.
이런 신념과 마인드를 지닌 그는 정말 젊은 사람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는 현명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그는 지금도 아직 자신은 늙지 않았다고 움직일 수 있는 한 계속 나아갈 것이라는 말을 남긴 적이 있는데요. 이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과 감동을 주기도 했죠.
나이 먹었다고 주저앉아서 어른 행세하고 대우나 받으려고 주저앉으면 늙어버리는 거고, 난 아직도 한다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인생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치르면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나이쯤 되면 언제 어떤 게 닥치면 그런 걸 잊어버리고 닥치면 닥치는 대로 당장 난 내일 할 일이 있으니까 그거 하다 보면 이제 끝내야 될 때가 올 거 아니냐 이거야. 그럼 그때 끝내면 되는 거지.
오늘은 이렇게 이순재 선생님이 전하는 돈 욕심에 관한 철학과 나이 들어도 젊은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법, 그리고 젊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조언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좋은 영향으로 와닿으셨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